자, 오케이. 그러면 토토 한번 더 합시다. 아, 될 것 같은데 이게 자꾸 한 방에 죽으니까 어려워. 쉽진 않아. 일단 토토 정산하고 다시 한번 걸게요. 자, 다시 2분 동안 받겠습니다. 이번에 가능하냐 못하냐? 아, 나도, 아, 분명히 이게 진짜 저 뭐지? 옷만 입으면 그냥 뭐 try고 뭐고 할 거 없이 그냥 끝나 이기는 깨는 거잖아. 근데 지금 이 상태라, 아니, 클각은 다 보이는데 그냥 훅 죽는 게 너무 많어. 자신은 있는데 무조건 확정으로 깼다라고는 <laughs> 말을 못하겠어. 깼다. 아, 깼어. 이건 못하겠어요. 그런 말은. 그러니까 그렇게 자신은 있는데 되게 애매한 그런 상황이야 지금 얘가. 모든 공격이 다 죽는단 말이야. 바람만 이렇게 후 불어도 다 죽어. 약간 그런 상태. 프리더랑 초사이언 못 변한 손오공 상태. 프리더는 풀 파워 상태고. 프리더가 맘먹고 톡 치면 손오공 죽잖아. 딱 그 상태라.
이번에는 소닉님 믿고 가능에 걸었습니다.
가능해요? 가능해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어려운 애들이 그냥 바라자크 빼고는 다 그냥 2, 3탄에, 넬기도 2, 3탄에 넘어가지고 테오도 2, 3턴? 길어야 2, 3턴? 이 정도 걸리고 그럴 줄 알았거든? 바라만 클리어 될지 안 될지 긴가민가 있었지. 의외로 바라는 쉬운 거 아니야? 테오랑 넬기가 어렵고, 아니 넬기가 더 어렵고 테오는 그래도 넬기보단 훨씬 쉬운 편이야. 바라 의외로 쉬운 거 아니야? 자, 진짜 지대로 지대로 갑니다.
そなたとそれがし、どちらが炎王竜を狩るか、まこと血が騒ぐな。
쿨드링크 하나 먹고. 아, 튕기네. 씨. 육질이 뭐 같아. 일로와. 어? 딱! 끄아. 자, 침착하게 상처부터 내고.
그러고 뚝배기 한 대만 툭 치고 빠져. 딱! 아직까지는 스무스하다. 끄! 오. 그레이트 회복력이 없네. 자, 침착하게 하자, 침착하게. 빨리 대가리 쪽으로. 딱! 이거지. 이 타이밍이야, 이 타이밍. 이렇게 들어가야지 안 죽어요. 조금만 늦거나 조금만 빠르면 죽어, 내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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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죽었다. 야, 대경직 안 나왔으면 죽었어. 야! 죽었다! 어. 오. 아, 뭐야! <laughs> 어이가 없네? 뭐시여. 괜찮아. 아직 이술에 남았어. 충분히 깰 수 있어. 충분히 깰 수 있어! 깍!
아유 씨. 그냥 빨리 가자. 그냥 대충 매겨 이건. 나이스. 크리 터졌나보다. 530. 크리 빠와. 크리티컬. 크리티컬. 아, 칠걸. 칠까 말까 고민했어.
人たち、そなたの道を込めよ。
자, 이 메시지가 나왔다는 거는 거의 반픽 빠졌다는 소리야.
これは二度と振るわれぬ人たちなり。
조금만 더 때리면 해골 뜨고, 해골 뜨고, 좀만 더 때리면 클리어. 후후. 지금 한 60% 온 거야. 클리어에 60% 다가왔습니다. 60% 온 거면 사실상 그거지. 클리어지. 그냥 빨리 가자. 원래 정확한 타이밍에 꽂는 게 좋은데 이거 너무 위험해 여기서. 한 번 실수하면 그냥 죽어버리니까 그냥 대충 가는 걸로. 우와, 굴렀는데 그냥 들어갈 거야 안으로. 이거 봐, 똥도 하나 떨어졌어 멸룡이. 오. 아이씨. 멸룡이 두 개. 두 개 떨어진 거면 거의 다 죽어간다는 소리지. 클각이 다 왔다는 소리죠? 아니 얘네는 세 개 떨어져야지 저걸 거야. 고룡 애들은. 헉! 뭐가 터지는 소리가 나. 뭐 천둥 소리가 나. 분진 분진 분진.
아, 엄한데 들어가네. 전다. 쿨도 먹어야겠다 이번에. 자, 깼죠잉? 이번에 확실히 깼다잉. 내가 좀 몸살이면서 딜을 넣었거든? 막 꽂지, 원래대로 하듯이 막 꽂지 않고 몸을 엄청 사리면서 조심조심 넣고. 깼어, 깼어, 깼어. 깼어! 아, 무조건 깼어요, 무조건. 준 클리어가 아니야. 클리어입니다. 지금은 사실상 클리어고, 이제 들어가서 내가 참마 꽂는다? 그럼 얘가 대경직 들어가면서 데미지가 600이 뜨겠죠? 그 상태에서 또 한번 참마를 또 꽂으면 클리어. 자, 거리도 그냥 이 참만 이렇게 꽂으면 돼. 요렇게로. 요렇게 하는 겁니다. 딱! 딱! 693? 정확하죠? 이거 들어가면 끝나. Clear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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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 안 죽어? 자, 좀만 때리면 끝나. 괜찮아, 괜찮아. 노바를 써. 새끼가. 건방지게! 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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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!
おう、ません。
아, 이렇게 딱 스무스하게 깨야 되려면, 그러면 5분쯤 했네.
見事なり。
9분에 잡았네. 9분 때. 10분 안에 잡혔네. 아. 자, 계속 클각은 보였었는데 뭔가 잠깐 자꾸 뭔가 아슬아슬하게 이랬잖아. 아. <laughs> 뭔가 자꾸 아슬아슬하게 뭔가가 안 풀려서 자꾸 죽고 그랬는데, 내가 이번엔 일부러 조심조심 들어갔어요. 원래는 넣어야 될 타이밍인데, 그래 아까 대경직 때도 좀 정확한 풀 타이밍에 넣어야 되는 거를 그냥 대충 넣어서 빨리 치고 빠지는 전법으로 그렇게 해야 돼, 노방어구는. <clears throat> 역배였어요? 몇 프로나? 몇 배나? 몇 배 역배? 4배? 그러길래 왜 안 믿어하고. <laughs> 믿었으면 됩니다. 믿었으면 따는 건데 왜 안 믿어갖고. 다들 그 얘기 들어보지 않았어요? 믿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. 믿으십시오. 믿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. 이런 얘기 어디서 들어봤지 마님. 이렇게 복이 없는 겁니다. 믿으면.
ズバッといけ。